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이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중심으로 부활의 기쁨을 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합시다. 네, 앞에 계신 분하고 인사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근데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라고 인사하는데 얼굴은, 얼굴은 어떻게 되죠? 네, 기쁨으로 하셔야 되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에 바라보시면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우리 말씀을 전하기 전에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게 있죠. 믿음으로 선포할까요? 시작! 나는 어떤 일을 만나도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말하고 말씀으로 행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예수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부활주일입니다. 예수 부활의 기쁨을 혼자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부활주일이라는 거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며 나가는 절기가 바로 부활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의 말씀에 보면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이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만난 사람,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섯 자로. 첫 자는 막입니다. 그리고 맨 끝에는 아입니다. 네, 시작. 네, 네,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막달라 마리아라는 거죠. 그래서 부활, 부활의 주님은 빈 무덤 앞에서 홀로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기쁨을 나누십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숨어있는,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숨어있는 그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제자들에게 평강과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그 다음 보면요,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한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주목해야 될 말씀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르쳐서 자기의 형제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자기의 형제. 자기의 형제라고 불렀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이 가져다 준 결과, 열매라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한 가족이 어떻게 해요? 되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중앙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 아멘 안 하신 분은 난 가족이 아닙니다라고 얘기하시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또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의 관계는 바로 형제의 관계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바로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과 그리고 승천하실 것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 그리고 승천하실 것을 전하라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그 부활의 기쁨을 우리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듯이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누구들에게요? 제자들에게 내가 누구를 보았다? 주를 보았다. 이 주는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가서 전하고 있습니다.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 말씀 보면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무엇을 받고요? 고난을 받고 그 다음에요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무엇이죠?
부활. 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 모든 일의 증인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증인, 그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증인이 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그 부활은 너무나 구체적이고 사실적이고 확실합니다. 네, 이럴 때는 아멘을 하셔도 됩니다. 믿으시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구체적이에요. 그리고 사실적입니다. 그리고 확실합니다. 그 증거를 몇 가지를 이야기 나눠본다면 바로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모든 무덤에는 무엇이지요? 시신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에는 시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없습니까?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까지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시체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앞장섰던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 본디오 빌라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의 시체를 찾지 못했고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어떤 주님이죠? 부활의 주님을 보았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열한 명의 제자에게 그리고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무덤에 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에게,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열 제자, 열한 제자, 일곱 제자에게 또 보여주셨고 오백 명의 문도 성도들을 보는 데서 승천하셨습니다. 이것이 다 부활의 주님의 근거고 사실적이고 확실한 근거, 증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정신을 차립니다. 정신을 차려요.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죠. 슬픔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가운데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그 가운데 주님의 뜻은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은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능력이시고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만남의 은혜와 축복이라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여러분들 변하셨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만난 후가 변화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 성도님들하고는 뭐 전혀 관계가 없겠지만 우리가 아직까지 변화되지 않았다면, 변화되지 않았다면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겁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있으면 내 삶이 변화돼요. 방향성이 바뀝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없고 그냥 지식적으로 율법적으로 그냥 알고 있는 예수님 이야기하면요, 내 삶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지식적인 예수님을 바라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믿어야죠. 믿는 예수님. 그 예수님 우리는 바라보며 나가는 겁니다. 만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고 구세주고 주인이고 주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요, 담임 목사가 계속 외치니까, 선포하니까, 아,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고 구세주고 주인이고 주님이야. 근데 이것을요, 그냥 주술적으로 주문 외우듯이 뭐 그냥 외부에서 그냥 이야기하듯이 하시면 안 돼요. 내 마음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을 통해서 내 마음의 믿음의 선포를 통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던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러면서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내가 믿나이다. 이 믿나이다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나이다가 아니라 내가 믿습니다. 그 주님을 믿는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누구든지입니다. 죽어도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영광을 얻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구원의 역사죠. 살아서 믿는 사람은 그 믿음대로 영생을 얻게 된다라고 지금 약속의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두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각각 다른 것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말을 두 번 거듭해서 이야기한다, 강조한다, 반복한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럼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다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를 믿는 자 누구죠? 우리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음이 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야 될 나라가 있습니다. 주님이 준비하신 그 나라가 있습니다. 거룩한 성이 있습니다. 더 나은 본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이 땅에서 그 소망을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 보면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살아서 거듭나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십오 절이나 이십육 절이나 동일한 그런 영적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마르다의 신앙 고백은 어떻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믿습니다예요. 믿습니다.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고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나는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메시아, 구원자, 구세주에 대한 부분들, 그 권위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나는 그이다. 나는 뭐뭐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선포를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번 보면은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참 포도나무다. 나는 무엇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얼마나 단순합니까? 얼마나 명료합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부분들을 비유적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바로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것을 결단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의 증인, 이 땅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이뤄나가는 주님의 증인의 도구로 쓰임 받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부활의 기쁨, 부활의 기쁨이 전해지는 곳, 부활의 기쁨이 전해지는 곳은 어떤 역사가 나타날까요? 부활의 기쁨을 전해진다. 다시 이야기하면 말씀이 전해지는 거고 복음이 전해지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겁니다. 그 복음이 진리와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선물을 주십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혹 지치고 쓰러지고 무너져 있다 하더라도 상처받은 영혼이 그 부활의 기쁨을 통해서 다시 일어나는 역사, 다시 일어나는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활의 기쁨을 전해야 될까요? 전하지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아시죠. 부활의 기쁨을 전해야지 어떻게 됩니까? 그 부활의 기쁨을 그들도 누릴 수가 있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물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치고 힘들고 눌려있고 무너져 있다 하더라도 그 부활의 기쁨을 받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설 수 있고 상처받은 영혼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고 치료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부활의 기쁨을 함께 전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우리 공동체는 성찬 예식을 함께 합니다. 성만찬 예식의 의미를 좀 알고 우리가 함께 이 성만찬 예식에 동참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성만찬 예식의 첫 번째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기억하는 겁니다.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예수님의 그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이 성만찬 예식의 바로 첫 번째 의미입니다. 성찬의 떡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의 몸. 그리고 잔은 예수님의 피를 의미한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고난을 기억하면서 구원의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성만찬 예식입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참여하시면 의미가 없어요. 의미를 알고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으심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과 조롱과 멸시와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하셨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묵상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나가는 시간이 바로 성만찬 예식의 시간입니다. 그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할 수가 있고, 다시 한번 감사할 수 있고, 다시 한번 결심할 수 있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성만찬 예식의 두 번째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시간입니다. 하나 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성찬의 떡을 먹고 잔을 마시면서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연합되는 은혜의 시간이 바로 성만찬 예식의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말씀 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바로 그리스도의 연합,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성만찬 예식의 세 번째 의미는 성도들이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하나 되어 나가는 시간이 바로 성만찬 예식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의 떡과 잔을 나누어 먹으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 것을 바라보고 또한 기억하고 또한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볼까요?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은혜의 통로입니다. 성만찬 예식은 은혜의 통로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은혜의 통로입니다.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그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는다는 겁니다. 그렇듯이 이 성만찬 예식의 의미를 알고 우리가 이것이 은혜의 통로구나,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시 한번 알고 깨달으면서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은혜의 통로죠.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어요. 그러면 그 말씀 듣는 것은 어떤 복음입니까? 들리는 복음이잖아요. 그러나 이 성만찬 예식은 보이는 복음이에요. 보이는 복음. 다시 이야기하면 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눈으로 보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만찬 예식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피와 살을 일단 바라보고 기념하고 함께 동참하고 하나가 되고 주님 안에 하나가 되고 우리 공동체가 또 하나가 되고 은혜의 통로로서 또 쓰임 받기를 소망하며 하나가 되어 나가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사모하고 또한 기도하고 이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참여해야지 은혜를 받고 구원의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믿음의 선포를 하고 우리가 성만찬 예식에 함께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고난은 내 고난입니다. 예수 순종은 내 순종입니다. 예수 승리는 내 승리입니다. 예수 죽음은 내 죽음입니다. 예수 부활은 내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나와는 구별되는 것이 아니죠. 그렇잖아요. 연결고리입니다. 관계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예수 고난 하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어떻게 해요? 내 고난. 저보다 크게 하셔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저는 한 명이고 우리 성도님들은 많습니다. 뭐 제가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렁차게 믿음의 선포를 하면 목소리가 더 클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예수 고난, 예수 순종, 예수 승리, 예수 죽음, 예수 부활, 예수 부활, 예수 부활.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 믿음의 선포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기쁨을 전하며 나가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고난은 내 고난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은 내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내 승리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내 죽음입니다. 예수의 부활은 내 부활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그 부활의 기쁨을 전하며 나가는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찬 예식에 동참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성만찬 예식의 의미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감사의 은혜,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 그 구원의 은혜, 나를, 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며 그분을 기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믿음의 마음으로 성찬 예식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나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부활의 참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부활의 기쁨을 전하며 나가는 삶이 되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찬 예식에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